안녕하세요. 둥이에요. 저에게 동생들이 생겨서 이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어요. 이제 저도 어엿한 언니가 되었답니다. 아참. 저는 보시다시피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럼 이제 제 동생들을 보여드릴까요? 지금은 동생들이 태어난 지 이틀이 되었어요. 일곱 쌍둥이 동생들인데요. 너무 많아서 제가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고민이에요. 엄마는 항상 저를 제일 아껴줬었는데 지금은 동생들만 돌봐요. 조금은 섭섭해서 눈물도 찔끔 흘렸어요. 동생들이 태어난 이후부터 엄마 얼굴을 보기 힘들거든요. 매일 구석방에서 아기들하고만 있어서 제가 엄마를 보러 찾아가야 해요. 그때마다 엄마는 저보고 저리 가라고 해서 너무너무 속상해요. 저도 아직 애기라고요. 저도 이렇게 작았던 때가 있었다고 해요. 엄마랑 있을 때면 언제나 말해주셨어요. 둥이 너는 다른 형제들보다 작고 약하게 태어났지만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서 자랑스럽다고 말이에요. 제 동생들도 건강하게 태어났으니 앞으로 더 튼튼하게 자라겠죠? 빨리 동생들이 걸어다녀서 저랑 놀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우리 언니처럼 동생들을 잘 돌봐줄 자신이 있거든요. 동생들이 자라서 새로운 집으로 가기 전까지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놀아줄게요. 여러분도 지켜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